자, 지금 시험이 방금 끝났습니다. 그래서 잠시 멈추고 오늘 시험에 합격하신 분들 자격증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황유성 이사장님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제 방향으로 두 줄로 서시면 될까요? 몇 분이시죠? 뒤에는 석 줄 주세요.
어휴.
네. 아, 그 뒤로 서주세요. 뒤에 서주세요.
네, 사단법인 종합문예유성 문화체육관광부 소관 한국직업능력연구원에서 발행합니다. 자, 문예지도사 자격증 성명 소순갑, 부문 문학 등급 전문가. 위 사람은 자격기준법 제17조 제2항과 같은 법 시행령 제23조 제4항 및 제23조의 2 제2항에 근거하고 민법 제32조와 문화체육관광부 비영리법인 설립 및 감독에 관한 규칙 제4조에 의해 설립된 사단법인 종합문예유성이 시행한 문예지도사 시험에 상기 등급으로 합격하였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2024년 7월 27일 사단법인 종합문예유성 이사장 황유성 대도 축하드립니다. 네, 임용장 글로벌 문예대학교입니다. 임용장 성명 소순갑, 학부 문학학부, 학과 문예창작학과, 직위 특임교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글로벌 문예대학교 이사장 총장 황유성 대도 축하드립니다. 네, 문예지도사 자격증 성명 권인숙, 부문 문학, 등급 전문가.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글로벌 문예대학교 교수 임용장입니다. 성명 권인숙, 학부 문학학부, 학과 문예창작학과, 직위 특임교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글로벌 문예대학교 이사장 총장 황유성 대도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문예지도사 자격증 성명 장우익, 부문 문학, 등급 전문가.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글로벌 문예대학교 임용장 성명 장우익, 학부 문학학부, 학과 문예창작학과, 직위 특임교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글로벌 문예대학교 이사장 총장 황유성 대도 축하드리겠습니다.
문예지도사 자격증 성명 소장석 부문 문학 등급 전문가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사단법인 종합문예유성 이사장 황유성 대독 축하드리겠습니다. 문예지도사 자격증 성명 김영랑 부문 문학 등급 전문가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글로벌 문예대학교 교수 임용장 성명 김영랑 학부 문학학부 학과 문예창작학과 직위 특임교수 내용은 전과 같고요. 글로벌 문예대학교 이사장 총장 황유성 대독 축하드리겠습니다. 문화예술 공연 전문가 자격증 성명 이태연 부문 공연기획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이사장 총장 황유성 대독 축하드립니다. 문화예술 공연 전문가 자격증 성명 문수월 부문 공연기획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이사장 황유성 대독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단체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